오늘은 2025년 작은 설날 하루 전날 남동생의 집떨이와 설날 행사하는 2025년 1월 27일 월요일이다. 오전 10시부터 1시간 동안 낮잠을 자고 일어나 대본 가몽시로 새참을 먹고 아침을 먹고 타임캡슐 묻기 중 우각 만드는 키네마스터 두 편을 유튜브로 올리고 남은 세 편의 키네마스터의 시나리오를 내 목소리로 녹음하여 유튜브로 올렸다. 그리고 염해일의 타임캡슐 묻기 중 타임캡슐을 묻는 동영상을 편집하여 놓은 키네마스터에 시나리오를 녹음하기로 한다. 녹음할 시나리오를 찾기 위하여 작은 컴퓨터로 가는 외장하드에 저장된 염해일의 19번째 수필집 타임캡슐로 코로나를 극복하다란 수필집을 찾는다. 나는 2020년 코로나 기간인 5월 3일에 고향 부모님 산소 옆에 타임캡슐을 묻고 난 후 타임캡슐을 묻는 내용으로 2020년 추석 때 염해일의 19번째 수필집 타임캡슐로 코로나를 극복하다란 수필집을 출간하였다. 그때 출간한 수필집 타임캡슐로 코로나를 극복하다란 수필집에 나오는 글들로 염해일의 타임캡슐 묻기 중 타임캡슐 묻는 동영상으로 편집하여 놓은 키네마스터의 시나리오로 녹음하기로 한다. 그래서 작은 컴퓨터로 가는 외장하드에 저장된 염해일의 19번째 수필집 타임캡슐로 코로나를 극복하다란 수필집을 찾아서 컴퓨터로 바탕화면으로 옮겨놓는다. 그리고 염해일의 타임캡슐 묻기 동영상을 편집하여 놓은 키네마스터에 녹음할 2020년 5월 3일 타임캡슐을 묻는 날이라는 글을 시나리오로 녹음하기 위하여 새 글로 다시 옮겨놓고 녹음을 시작한다. 염해일의 타임캡슐 묻기 동영상 편집하여 5편을 키네마스터로 만들어 놓았다. 3편의 키네마스터에 시나리오를 녹음하여 유튜브로 올리고 나니 점심 먹을 오후 1시이다. 점심을 먹고 염해일의 타임캡슐 묻기 남은 2편의 키네마스터에 시나리오로 녹음을 하여 유튜브로 올리고 나니 오후 2시 30분이다. 오늘 오후에 가족 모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오후 운동은 30분 일찍 오후 2시 40분에 나간다. 오늘은 우리 마을인 범어 이동을 한 바퀴 돌아서 수성구청역 대합실에 가서 지압을 밟기로 한다. 우리 집에서 출발하여 동원초등학교 앞을 지나 만촌동과 범어 이동 사이 큰 도로변을 걸어서 동원초등 남부 남편 교차로로 올라가 경신중고등학교 건너편에 큰 도로변에 있는 엠비션 타워로 내려간다. 엠비션 타워에서 수성구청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주위를 살펴본다. 경신중고등학교 건너편 큰 도로변에는 학원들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고 경신중고등학교 쪽 도로변에는 병원들이 많이 들어서 있다. 강력한 송학의 힘, 2024학년도 송학학원생 놀라운 수능 성적, 2024학년도 수능 국어, 수학, 탐구 ALL 1등급 1반 최경원 시지고, 21반 김소영 경일여고, 26반 임주원 덕원고 외 17명이라는 안내 아래에 합격을 향한 확실한 선택, 2024학년도 전국 주요 대학 합격자 현황, 서울대 16명 합격, 의약학계열 104명 합격, 연고대 47명 합격, 메이저 최상위권의 압도적인 대학 실적이란 안내 광고가 눈에 들어온다. 그래서 대구의 수성구가 대구 교육의 중심지란 말이라고 하나보다. 그래서 대구 수성구 집값이 그렇게 비싸다고 하나보다. 학원들 사이사이 큰 빌딩에는 큰 상회들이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 그런지 평일에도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다. 학원이 많아서 그런지 학생들이 특히 많이 보인다. 2025년 설 연휴가 시작되던 지난 토요일 1월 25일에 점심을 먹기 위하여 전기밥솥의 뚜껑을 열어서 밥을 그릇에 퍼담고 전기밥솥 뚜껑을 닫으니 전기밥솥 닫히는 뚜껑 앞부분에 하얀 부속이 밖으로 튀어나왔다. 밖으로 튀어나온 부속을 다시 끼워 넣어도 전기밥솥 뚜껑이 닫히지 않았다. 그래서 전기밥솥 뚜껑을 고치기 위하여 053-114로 전화하여 수성구에 있는 쿠쿠 전기밥솥 서비스센터에 전화했다. 서비스센터에서 전화를 받지 않았다. 쿠쿠 전기밥솥 서비스센터도 설 연휴라고 문을 열지 않았다는 생각하였다. 집사람이 전기밥솥이 없으면 오늘 저녁부터 밥을 해 먹을 수가 없단다. 그래서 내가 집사람에게 냄비밥을 해 먹자고 하니 앞으로 일주일 연휴 동안 냄비밥을 해 먹을 수 없다고 하였다. 그래서 오늘 운동을 다녀와서 우리 집 가까이에 있는 만촌 이마트에 가서 새로 전기밥솥을 하나 사기로 하고 오후 운동을 우리 마을인 범어이동을 한 바퀴 돌아서 수성구청역 대합실에 있는 지압을 밟으러 가기로 한다.